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막혀도 이긴단 마인드로 때리자, 영호야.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장님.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어? 아, 선풀인데? 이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자, 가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대기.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대기. 한바탕 놀아볼까? 듣고 있습니다. 대기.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사령관님. 예, 대장님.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가자, 가자. 준비 완료. 사령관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사령관님. 좋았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내리십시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가자. 대기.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자, 가자, 가자. 사령관님, 가자. 좋았어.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지!
SCV.
Waiting for the time to pass you by. Hope the winds of change will change your mind.